고모 먹어?
여기 앉아.
안녕?
응, 이거, 고모, 이거, 고모야.
고마워.
이거 뭐야?
커피야, 커피. 하임이 먹으면 안 돼.
아니, 고모.
어.
고모, 고모.
어, 고모. 아.
고모, 안 돼.
어, 하임이 안 돼.
아야, 아야.
어, 아야 해. 아직 하임이가 애기여서 안 돼.
아기 안 돼.
응, 아기 안 돼. 이거는 고모랑 엄마랑 아빠 이렇게 마실 수 있어. 하임이지? 하임이 안녕.
또?